성동구 온마을 체험학습 프로젝트 온마을 톡톡! 오늘은 언더스탠드 애비뉴에서 진행된 건축학교 가가호호를 소개합니다. 건축학교 가가호호. 건축학교 개최를 통해 청소년들의 도시건축에 대한 이해를 돕고 직업 선택의 폭을 넓혀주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삼 주간 매주 토요일 스물다섯 명의 학생, 그리고 성동구의 건축가들과 함께 진행됐습니다.
성동구의 온마을 체험학습장 일환으로 건축과에서 가가호호에 대한 건축 강의가 있었습니다. 성동구와 한양도성, 성동구의 생활 속 문화재에 대해서 중고생을 대상으로 한 강의가 있었는데요. 앞으로는 더욱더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동구 건축사에서는 젊은 어린 학생들에게 돈만 기부하는 장학사보다는 여러 어린 친구들한테 건축에 대한 부분을 좀 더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자 재능 기부 차원에서 성동 건축학교 가가호를 준비하였습니다. 많은 성동구의 젊은 학생들에게 건축에 대한 기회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무엇보다 가가호호는 성동구 건축가들의 재능 기부를 통해 다양한 건축가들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는데요. 무려 아홉 분의 전문가들의 강의를 들을 수 있었답니다. 또한 가가호호는 성수동 관내의 특이한 건축물을 돌아보며 학생들의 건축에 대한 눈을 뜨게 해주는 문화공간 투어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내가 사는 주변 사사로이 지나던 공간들도 다시 보며 전문가들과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이었습니다.
가가호호에서 많은 분을 모이게 해주셔서 짧은 삼 주 기간이긴 했는데 아홉 분을 강연하시는 분들이랑 만나볼 수 있어서 더 다양한 건축 그런 가치관에 대해서 뵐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번 가가호호에서는 이탈리아 건축가 시모네 카레나 교수의 특별 강연도 이어졌습니다. 시모네 카레나 교수는 한옥 리노베이션, 즉 한옥을 서양식 건축 디자인과 합치는 독특한 아이디어로 유명해진 교수인데요. 가가호호를 위해 특별히 강연에 나와주셨습니다. 우리 학생들 역시 더욱 집중하고 귀를 기울였습니다.
When I came and saw the young students, I was very excited because I think they are the future. And I think uh, that there's a hope for all the world when I see energy. And so to share my experience as a old young person, it's uh, always interesting. So I like to see the new generation in Korea, and I see that creativity, design, and the space is uh, energy and is good. So I really liked it.
성동구 건축가들과 함께한 시간이었던 만큼 학생들에게는 실무와 관련된 다양한 정보도 얻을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는데요. 총 스물다섯 명의 미래의 건축가들이 수료증을 받았습니다. 성동구와 성동구 건축사회에서는 이 학기에는 실습 위주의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가가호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문의는 성동구 건축과로 전화해보세요. 지금까지 온마을톡톡 신유정이었습니다.
막 체험도 많이 하고 그 몰랐던 것도 많이 배울 수 있었고 막 여러 사람들도 만나고 좋았었던 것 같아요.
가가 오 화이팅!